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탐정사무소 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아, 뭐 좀 문의할 게 좀 있어가지고 지금 혹시 뭐 상담 좀 가능합니까?
예예예.
예, 말씀하세요.
아, 이 참 얘기가 쉽지 않은데 이게
네, 편하게 말씀하세요.
그 와이프가 외도를 하는 것 같아서요.
아, 예예.
예, 지금 상황이 그러면 어떤 상황이시죠?
아, 좀 전화도 잘 안 받고 집에 있다고 해서 갔는데 집에 없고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의심 좀 가지다가
네네네. 네네네. 네네.
제가 한 날 이제 좀 밖에서 출근하는 척하고 친구 차에서 기다리고 있어 봤는데 다 남자가 와가지고 차를 타고 가더라고요.
네네네. 음. 네네네네네.
그걸 보고 좀 확신이 들어서
아.
좀 거기에 대해서 문의를 좀 하려고 전화했습니다.
지금 그 바람났다는 거는 그 차밖에 모르시는 거죠? 차 본 거밖에.
그렇죠. 일단 남자가 와가지고 집에, 저한테는 집에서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뭐 약속에 떼인 얘기도 한 적 없는데 집에 있을 거라 했는데 그 시점에 차 타고 난 이후부터 제가 전화를 했는데 전화도 안 받더라고요.
음. 네네. 네네네네. 네네. 아. 참 뭐.
이행을 해봐야죠, 그렇게 되면은.
예, 그래가지고 좀 상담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뭐 잘 모르니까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싶어가지고 이거 근데 이게 뭐 저 제가 이게 처음에 이거 알아보고 할 때
네네네네. 네네네네. 네네네.
이렇게 뭐 탐정 흥신소 이런 게 어 조금 제가 뭐 제가 주변에도 그렇게 인식이 좀 그래가지고 제가
네네네네.
아, 그렇죠. 예, 예, 네네네.
오해는 하지 마시고요.
아, 예, 예, 괜찮습니다. 네네네.
불안한 게 좀 있어가지고 전화 상담보다 혹시 만나가지고 뭐 대면해서 상담을 하고 이런 것도 가능합니까?
네네. 네네네네.
그럼 혹시 지역이 어디시죠?
여기 대구입니다.
대구요.
예.
그러면 제가 이번 주는 시간이 안 되고요. 지금 일 중이어서 이번 주가 시간 안 되고 다음 주 중에 혹시 뭐 괜찮은 시간 있으세요?
예, 뭐 다음 주는 뭐 저는 시간을 좀 맞추려면 맞출 수 있으니까 어, 대구로 오신다고 하면은
네네네네. 네네.
예, 좀 만나서 좀 얘기를 하고 싶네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만나 뵙고 한번 얘기해 보시죠. 그리고 그 저 만나시기 전까지는 절대 이거 모른 척 하시고요. 포커페이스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. 아무리 화가 나도 욕하거나 뭐 빨리 들어오라고 하거나 그런 소리는 하시면 안 돼요.
아, 예,
네, 증거 잡으시려면 절대 뭐 그런 걸 티내서는 안 되시고요.
예,
네네. 그래서 다음 주 제가 가기 전에 미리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차밖에 몰라. 어, 그러면은 그 애들이 있다 했잖아요, 집에.
예.